지난 한 해를 돌아보니 정말 예년 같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신종 폐렴 증상이 유행하고 있다는 소식이 처음 뉴스에 나왔을 때만 해도 저 먼 나라에서 생긴 우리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이런 일로 생각을 했었는데, 얼마 뒤부터 그 바이러스가 무서운 속도로 세계 곳곳에 퍼지기 시작하고, 한 삼월 되니까 저희가 사는 이곳까지 바이러스가 오게 됐어요. 락다운이 시작이 되고 아이들이 학교를 못 가고 가게들이 문을 닫고, 그러다 보니까 실직자들이 생기고 불안한 사람들은 사재기를 시작했습니다. 물 한 통 구하기도 어려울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제일 두려웠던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감염되기 시작하고 또 죽는 사람이 많이 생겼어요. 어제 하루 미국에서만 십칠만 칠천 명이 새롭게 감염이 됐다 그러고요. 누적된 감염자 인구는 천이백만이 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오만 오천 명이 죽었어요. 지금 조지아에서만 사십삼만여 명이 감염되고 팔천구백사십 명이 사망했어요. 근데 이 상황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과연 끝나기나 할지, 옛날로 다시 돌아갈 수 있을지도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너무 그동안 감사를 몰랐구나 이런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감사한 일들이 너무 많았는데 그런 일들을 감사할 일로 여기지를 않고 당연한 일로 여겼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그죠? 아무 두려움 없이 사람들과 약속해서 식당에서 만나서 밥 먹고, 밥 먹고 나면 또 커피 마시러 가고 이러는 거 있죠. 그때 몰랐어요. 이게 그렇게 귀한 일인지. 또 어떨 때는 사람들이 논쟁을 하잖아요. 침까지 튀기면서 똑바로 쳐다보면서. 아, 그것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귀하다는 거 그때는 몰랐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아무 걱정 없이 학교에 다니고 어, 옆집 아이들과 왕래하고 자유롭게, 그리고 줌 프로그램 사용하지 않고도 사람들이 교류하고 미팅할 수 있었다는 것도 지금 돌아보니까 다 기적 같은 일들이었습니다. 야, 감사할 일들이 그렇게 많았는데 몰랐네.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것들을 그저 값없이 은혜로 받아먹고 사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당연히 감사해야 되는데 그걸 다 받고도 감사하는 자는 아주 소수인 것 같습니다. 감사는커녕 오히려 불평하고 또 원망하면서 사는 경우가 더 많지 않나 싶어요. 에이, 그게 뭐 감사할 일이야. 당연한 일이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돌아보니까. 근데 만약 그렇다면은 지금 이렇게 어려운 때에도 우리가 아직도 갖고 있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그죠? 옛날에도 우리가 너무 감사한 일인데 몰랐듯이 지금도 너무 감사한 일인데 우리가 여전히 모르고 있는 것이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뭐가 떠오르십니까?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거. 너무 감사한데 잘 모르는 거.
갱년기나 그럴 때 불면증이 와가지고 잠을 잘 못 잔 적이 있어요.
음.
근데 저 잠 되게 많이 자거든요. 잠자는 그냥 우리가 그냥 일상생활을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사는 게 너무 감사한 삶이었다.
음.
그렇게 살고 있는 것만으로.
맞아. 음.
때 되면 자식들이 부모, 부모 보러 와주는 것도 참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우리가 감사한다는 게 뭐 어디서 특별한 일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 같지가 않고 보통 우리가 살면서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속에 어, 그 감사의 보물들이 감춰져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그게 뭔지 어, 여러분들도 한번 오늘 내가 너무 당연히 여기고 뭐 이거는 뭐 기본이지 여기는 이런 것들 속에서 한번 어, 감사를 어, 찾아보시기를 제가 권해드려요.
중요하지만 건강하게 살아있다라는 거, 그죠?
예.
네, 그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서 그런데 그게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뭐 배우자도 마찬가지고.
그럼요. 예. 음. 청년이 지금 둘이 앉아있지만 저 청년 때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거, 어, 뭐 별로 감사하지 않게 여겼던 것들이 사실 얼마나 많아요. 젊었다는 것 자체가 <laughs> 감사한 건데 니네들 그런 거 알아? <laughs> 잘 모르겠지? 나중에 알게 될 거야. 근데 그 미리 알면 훨씬 더 좋은 거야. 그러니까 당연하다. 내가 젊은 건. 어, 그거 저, 당연한 게 아니에요. 어.
근데 저희도 대학생들을 볼 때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하죠. 저 때가 참 좋았는데 이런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근데 말이야, 그렇게 얘기하면 또 이런 생각도 들어. 여기 우리가 다 육십 년생이야. 이렇게 남자 셋이 동갑이야.
아, 예.
올해가 환갑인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감사할 수 있는 게, 왜냐하면 우리보다 나이 많은 노인들이 아, 십 년만 젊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칠십 노인이 바라보는 육십은 굉장히 젊은 거예요. 우리가 아, 이렇게 나이가 언제 이렇게 들었어? 어, 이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참 감사한, 아직도 못할 게 없는 이런 나이인 거죠. 그렇지 않나요?
예, 저는 아직 나이 들었다는 걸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참 안타까운 것은 어, 너무 많은 것을 가졌는데 그것에 대한 감사를 모르고 고통과 아픔과 또 고민과 괴로움 가운데 어, 살다가 그냥 어느 날 쑥 가버리는 인생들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옛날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미국 이민 오셔가지고 돈 많이 번 분이 계셨어요. 제가 옛날에 미국에서 목회할 때. 근데 교회는 굉장히 가끔 오셔갖고 자주 뵙지 못했죠. 일밖에 모르셨던 분이에요. 그리고 일하다가 어느 날 밤에 혼자 약주 하시다가 그냥 부엌에서 쓰러져서 돌아가신 거 제가 아침에 그 부인이 전화를 해줘서 가서 그렇게 누워있는 그 자세 그대로 제가 뵈면서 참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돈도 많이 벌었으면 좀 가족들 데리고 여행이라도 좀 하시고 감사하시고 기쁘게 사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감사의 사람이 되려고 하면은 뭘 더 가져야 되고 뭘 더 이뤄야 되고 이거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너무 많은 은혜와 복을 나눠주셨는데 그것을 먼저 누리고 발견하고 이러면서 감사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나병 환자 열 명에게 있었던 일, 예수님께서 열 사람을 고쳐주셨는데 한 사람만 다시 돌아와서 감사했다 그러잖아요. 제사장한테 가서 몸을 보이고 다 나았다고 판정을 받은 뒤에 어, 집에 가서 가족들 만나고 뭐 기뻐하기 전에 잠깐만 어, 예수님 찾아뵙고 너무 감사하다고 하면 안 됐던 걸까요? 참 궁금해요. 그죠? 근데 그게 그렇게 힘들다 이거예요. 왜 이렇게 힘들었을까?
물론 처음에는 굉장히 기쁘고 감사했을 것 같아요. 근데 몸이 낫고 보니까 상황이 달라졌으니 이제는 또 할 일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동안 못 벌었던 돈도 벌어야지요. 또 그동안 쌓아놨던 일 할 것도 많지요. 감사보다 더 급하고 중요해 보이는 일들이 눈에 많이 들어왔겠죠. 그래서 한마디로 감사할 여유가 없다. 나는 지금 감사할 여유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자칫 우리 인생이 감사할 것이 아무리 많아도 감사할 여유를 누리지 못하는 이러한 참 어리석은 인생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한 사람이 감사하러 왔대요. 그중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이었다는 점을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이제 제사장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사마리아인한테는 이게 별 의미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이 너 몸 나았으니까 이제 됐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고 또 사람들과 관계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정상으로 돌아가니까. 근데 사마리아인은요, 몸이 나아도 어차피 낙인 찍힌 사람 아니에요. 몸이 나봐야 여전히 사람 취급 못 받고 살 거고 크게 달라진 게 없어요. 나았지만은 여전히 인간적인 대접을 못 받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마리아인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대접해주고 인간적으로 대해주시는 분은 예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감사를 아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감사의 초심을 이런 가난한 마음으로 인하여 간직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아까 우리 권사님도 나눠주셨지만 우리가 너무 편안하고 또 잘 살고 이럴 땐 감사한 게 참 힘들다. 사실인 것 같아요. 좀 우리가 어려움도 있고 마음이 그런 가운데서 가난해질 때 비로소 감사를 진심으로 느끼고 알게 되는 것 아닌가. 그래서 그런 게 복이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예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도 그 복 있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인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그래요. 지난주에도 우리 에이치에스디 형제 자매님들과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하는 가운데 그 가난한 마음들을 참 많이 느꼈거든요. 어떤 분은 아, 저분이 사람들한테 저런 얘기하는 게 아마 처음일 텐데 싶을 그런 그 속에 본인에게 너무 아프고 상처됐던 이런 얘기를 나눠주시더라고요. 그랬더니 다른 분들이 이제 진심으로 위로를 하고 또 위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봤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마음이 기뻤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의 고백을 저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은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는다고 고백을 했는데, 아하, 정말 우리가 누군가로 말미암아 감사할 수 있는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되고, 또 그 마음들이 뭐가 다 잘 돌아가고 뭐 모든 일이 형통하고 뭐 성공만 하고 뭐 이래서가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믿음 안에서 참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눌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감사인가. 너희로 말미암은 이 감사, 우리가 너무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이런 믿음 안에서 이 감사, 이게 얼마나 귀한 감사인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감사하죠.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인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했습니다. 그 감사의 이유가 뭐죠? 특별한 게 없어요. 보면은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거죠. 우리 예수님 가르침하고 똑같아요. 하나님이 아빠야, 니들 아빠야 이거 아니에요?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한테 이렇게 기도할지어다. 가끔 가다가 우리 애들하고 그런 얘기해요. 난 네 아빠라서 참 좋다. 이런 거 있잖아요. I am happy because I am your father. 그러면 또 대답해요. Yes, I am also happy because you are my father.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아빠일 수 있고 아들일 수 있고 서로 함께 주를 섬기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바울이 또 고백을 하죠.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라고. 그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한다고 하면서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에 충만합니다. 우리가 당연히 여기죠, 교회를. 뭐 이건 기본이지 그러지만 아 그렇지 않아요. 이 교회는 정말 우리가 감사해야 될 가장 귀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우리는 약하죠. 우리는 작아요. 그러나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우리는 이 교회를 통해서 체험하고 또 이 안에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따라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고 세워져가고 그 크신 능력 안에서 우리가 연약한 자가 힘을 얻어서 다시 일어나서 부활 예수의 손을 붙들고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들이고 참으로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또한 이천 년 전과 마찬가지로 섬기시고 사랑하시고 감사하시고 여기에서 일어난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 이것을 우리가 기본이지 그거야, 당연하지 이렇게 여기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바로 교회다. 이것보다 감사한 일이 어디 있는가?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이다. 우리가 그 사랑을, 그분의 치유의 복음을 체험하고 누리고 또 그럴 뿐 아니라 우리가 그 복음을 이어가고 나눠주는 자들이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이니라. 감사의 제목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우리가 느낌 없이 에이 당연하지 뭐 이러고 살았던 게 너무 많다. 그래서 오늘 이 감사절을 맞으면서요, 각자 더 찾아보세요 한번. 감사는 뭐 특별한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너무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 속에 보화처럼 감춰져 있어요. 그거를 잘 찾아내는 사람일수록 이런 감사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을 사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말이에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는 칭찬을 하셨던 그 열 가운데 그 한 사람 같은 그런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신 말씀 잠깐 묵상하면서 또 우리의 머리, 교회 머리 되신 우리 주님을 성찬으로 만나겠습니다.